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업데이트가 있었어요. 오늘 업데이트가 있으면서 많이 변했는데 일단 하나하나 짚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마법사의 의뢰, 마법의 기운 모아 다양한 보상 획득, 이 이벤트가 배틀로얄에서는 이제 획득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다른 뭐 광산, 균열, 레이드 이런 데서는 얻을 수 있는데 배틀로얄에서는 얻을 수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15일 16일간 이제 우편함으로 200개씩 지급을 한다고 해요. 신규 지역 사엘디르의 에르몬드 광산 3층이 추가가 됐어요. 에르몬드 광산은 160레벨 장비가 전부 등장합니다. 세트템 그리고 전설 배경 다 등장을 하고요. 세트 배경 같은 경우에는 아예 드랍이 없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 에르몬드 광산의 드랍률은 상당히 많이 낮고요. 그리고 명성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오르는 편입니다. 그래서 명성자가 하시는 분들 스펙이 된다면은 에르몬드 광산 3층을 추천을 해요. 다만 득템이 목적이라면 별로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던져놓기에는 괜찮은데 여러분들이 3층에서 득템을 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몬스터도감 에르몬드 광산 3층 추가, 그리고 벨랑고트 요새 1등 보상으로 벨랑고트 요새 전투마가 추가됩니다. 승리자의 위엄을 온 대륙에 떨쳐보세요. 1등을 차지한 길드는 벨랑고트 요새 전투마 탈 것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각 길드의 길드장과 PVP, MVP, PV, MVP는 더욱 특별한 벨랑고트 요새 상급 전투마 탈 것을 획득한대요. 그리고 기간은 이제 벨랑고트 요새 전장 결과까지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기본이고 이게 상급인 것 같죠. 그리고 벨랑고트 요새 네임드 몬스터의 체력, 물방, 마방 능력치가 상향이 돼요. 그리고 각 단계별 진행 시간이 변경이 됩니다. 22시 19분까지 PVP, PVE buff 획득 가능 시간, 네임드 몬스터 처치 시 PVP buff 획득, 적대 유저 처치 시 PVE buff 획득을 해서 능력치를 얻고요. 그리고 19에서 20분까지는 대기 시간이었어요. 이게 원래 기존이에요, 참고 여러분들. 그리고 변경이 되고 이게 10분이 줄었습니다. 10분이 줄고 그 다음에 9분부터 10분까지가 대기 시간, 그리고 심장부 보스, 요새 보스 소환 및 이게 처치 가능 시간, 그러니까 보스 시간이 20분으로 늘었어요. 전에는 10분이었거든요. 이제 20분으로 늘어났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돼요. 막 뭐 9줄이가 끝나던데, 네, 그거를 방지해서 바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울링커 전설 변환 이벤트가 추가가 됐어요. 9월 15일부터 별도 공지 때까지인데, 이제 7성 소울링커를 전에는 마일리지 2만 마일리지로 변경했잖아요. 이번에는 5천 다이아를 소모하는데 흰색 다이아입니다. 흰색 다이아라서 여러분들이 어지간해서는 변경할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특정을 진짜 어떻게든 뽑아야겠다 하시는 분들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이스로 등록한 소울링커와 동일한 타입의 무작위 소울링커로 변환을 하는데, 변환을 할 때 레벨이 1레벨로 초기화 된다는 거와, 그리고 베이스로 등록한 소울링커는 변환 시 제외가 되니까 즉 33%의 확률로 원하는 걸 뽑을 수 있을 거예요. 사엘디르 지역 퀘스트가 추가가 됩니다. 6개의 지역 퀘스트가 추가가 됐고요. 광산 3층에 반복 퀘스트가 추가됐어요. 이거는 155가 되면은 열리고요. 이 지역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경험치를 줍니다. 첫 번째로 7억, 그 다음에 9억, 11억, 그리고 13억 이렇게 해가지고 총 40억, 40억의 경험치를 주는 퀘스트들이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상도 짭짤하고요. 여러분들 이거를 깨시면은 경험치를 사실상 한 60% 정도는 얻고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편안하게 레벨업을 할 수 있게 엄청나게 높은 수치의 지역 퀘스트가 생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또 저번처럼 사이들의 빛을 이용해서 이 영웅 전승 레벨 보존서를 2장 주는 지역 퀘스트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퀘스트를 깨면은 유일칭호를 준다. 최초의 배회자라는 유일칭호를 줍니다. 그리고 이 최초의 배회자 이 칭호를 얻었냐 안 얻었냐를 어떻게 구별하시면 되면, 여러분들 우편함에 누가 얻었으면은 떠요. 최초의 유일칭호를 누가 얻었습니다 해가지고 뜨니까 그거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고대 전승 레벨 보존서가 생겼어요. 이 고대 전승 레벨 보존서는 여러분들 영웅 전승 레벨 보존서 10장을 들고 가서 하는 거고요. 그리고 40강까지 보존이 가능합니다. 성소 레벨이 65에서 70까지 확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업적이 추가가 됐고요. 광산 3층 관련 업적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레이드에 황혼 데미지 지역 종말 난이도의 꽃밭의 고정 데미지가 일부 상향 조정되는데 엄청 세요. 자, 개셉니다. 여러분들 컨트롤 안 하면 죽어요. 그 매칭 돌리시는 분들이 가급적이면 손컨을 해주시는 게 좋을 정도로 엄청 세였다라는 거 참고하세요. 암흑침공 컨텐츠 진행 중 사망 후 부활하는 장소의 위치가 소폭 조정, 배틀로얄 무기 빛의 망치, 천상의 돌진 스킬 사용 시 사용 방향으로 전진하도록 개선, 길드 버프 활성화 시간이 24시간으로 수정됐어요. 드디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길드 버프 넣기 굉장히 편해졌다. 다음은 이벤트 안내입니다. 이번에 빙고 이벤트가 있어요. 12가지 미션을 확인해서 여러분들 이벤트를 해서 미션을 달성하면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방식인데요. 일단은 개인 배틀로얄 20등 이상 5회, 암흑침공 5회, 장비 50개 분해, 실랜드 광산 10회, 팀 배틀로얄 8등 이상 달성 3회, 헤이렌의 정수로 소울링커 11회 소환 10회, 이거 좀 하드예요. 4성 희귀 소울링커 2회 획득, 레이드 10회 클리어, 암흑 출몰 7회 참여, 월드보스 10회 참여, 길드 전승 10회 완료, 지역 퀘스트 100회 완료해가지고 빙고 이벤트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 이벤트를 전부 달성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5성 영웅 확정 소울스타를 일단 받고요. 그리고 개별 미션으로 눈부신 소울스타, 눈부신 태고열, 눈부신 장신구 상자 중에 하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 다이아를 1400개 얻을 수 있는 이 빙고 이벤트인데, 이 장비 50개 분해 같은 경우에 자동 분해로는 안 되니까 그 점을 참고해서 진행해 주세요. 이 이벤트는 여기 눌러서 일로 가신 다음에 여기서 보상받기를 눌러서 하는 그런 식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다음은 이 7일 봉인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미메시스 전역에 퍼진 봉인된 기운을 품은 패키지 꼬마학자의 부름을 기다리고 있다 라는 이 봉인된 기운 7개를 주는 그 패키지가 있거든요. 이거 이벤트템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1일 출석으로 계속 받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미리 사셔야 됩니다. 20만 928골드예요, 골드. 그래서 꼭 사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는 여기 봉인 해제 이거와 함께 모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출석을 받아서 모아놓고 업데이트 된 후에 나오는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살짝 불안한 기운이 물씬 밀려오고는 있는데 일단 우리한테 뭔가는 주겠지 라고 생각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패키지 리뷰랑 이런 것도 기다리실 텐데 그 영상은 다음 영상으로 제작돼서 올라갈 예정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안녕.